오늘로써 민주주의 회복과 국정원 개혁 국민운동에 나선 지 우리가 천막을 친 지 닷새째가 됐습니다. 아, 이번 주에는 이제 장마가 끝나고 폭염이 있을 것이라는 예보가 있기는 합니다마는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의지를 꺾지는 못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의 분노와 민주주의 회복을 열망하는 의지를 지난 주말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토요일 대국민 보고 때에 특별한 사정이 있는 몇 분들 빼놓고 우리 민주당의 거의 모든 의원님들이 참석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예상보다 훨씬 많은 국민과 당원들께서 함께 해주신 데 대해서도 감사를 드립니다. 어제 일요일에는 많은 시민들은 물론이고 우리 초선의원부터 중진의원 또 상임 고문님들까지 너나 없이 헌신적으로 참여해 주셨습니다. 대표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이러한 노력이 무너진 민주주의를 다시 세우는 데 초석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은 국회에서 국정원 기관보고가 예정돼 있습니다. 아, 대선 이후 정치 개입으로 대선 불법 개입, 대선 불법 개입 사건을 가리기에 나섰던 남재준 국정원장의 대국민 사과가 있어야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남재준 원장이 남북 정상회담 회의록을 무단 공개한 것은 분명한 불법 행위이고 정치판의 한복판으로 뛰어든 정치판의 한복판으로 뛰어든 노골적인 정치 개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은 국정원이 자신들이 저지른 불법 대선 개입을 가리기 위해서 국익도 국격도 무시한 채 또 다른 불법을 저지른 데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오늘 남재준 원장의 태도를 국민과 함께 똑똑히 지켜볼 것입니다. 아, 박근혜 대통령은 더 이상 침묵의 커튼 뒤에 숨어 있지 말고 정국 정상화에 직접 나서야 합니다. 오늘은 월요일이니까 제 비서실장인 노웅래 의원이 대통령 비서실장을 찾아가서 공식적으로 저의 제안을 청와대에 전달할 것입니다.
대통령이 정국 정상화를 원한다면, 그래서 정치권이 합심해서 민생 살리기에 하루빨리 나서기를 원한다면 지금이 바로 대통령이 결단하고 국민 앞에 나설 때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문제 해결의 열쇠는 박근혜 대통령이 쥐고 있습니다. 국정에 책임 있는 위치에 있는 대통령과 제일 야당 대표가 하루속히 머리를 맞대고 엄중한 이 정국을 풀어내야 합니다. 대통령이 침묵하고 있는 사이에 하루하루 나라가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제일 야당 대표의 회담 제안이 있은 뒤에도 대통령의 침묵이 계속되고 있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토요일, 일요일이 쉬는 날이었다고 한다면 토요일, 토요일, 일요일이 쉬는 날이어서 대답이 없다고 한다면 월요일인 오늘은 답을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요구와 목표는 아주 분명합니다. 첫째, 철저한 진상규명입니다. 둘째, 성역 없는 책임자 처벌입니다. 셋째, 국회가 주도하는 국정원 개혁입니다. 그리고 외면과 침묵과 방관으로 상황을 이렇게까지 끌고 온 데 대한 대통령의 진솔한 사과가 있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역사와 국민이 대통령의 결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결단이 없다면 민주당은 광장에서든 국회에서든 매서운 저항으로 역사의 퇴행을 막아낼 것입니다. 다시 한번 대통령의 결단을 촉구합니다.
아, 국정원 개혁 촉구 국민보고대회 그리고 이백팔십사 개 시민단체가 참여한 아, 촛불 집회에도 어, 자발적인 참여가 많이 있었고 또 우리 당원들도 적극적으로 어, 참여하는 과정에서 우리 의원님들의 에, 독려와 아, 그리고 열정과 의지가 그대로 어, 녹여 있었고 어, 반영이 되었다고 생각해서 다시 한번 또 감사드립니다.
아, 국정조사 아, 파행에 대한 문제, 즉 아, 새누리당의 기본적인 증인들의 출석 요구를 아, 외면한 부분들에 대한 문제 제기가 국민들에게 널리 알려지는데도 좋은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제 새누리당은 기본, 기본에 완강하고 교만하고 오만한 자세를 벗어나서 국민들에게 답해야 할 것입니다. 아, 민생을 파탄내고 있는 것도 부족해서 여야가 합의하고 국민적 요구였던 국정원 국정조사의 합의도 계속 파탄낼 것인지, 그리하여 이른바 양파 정권에 머물 것인지에 대해서 새누리당은 이제 답해야 할 것이고 태도 변화가 있어야 될 것이라는 점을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광장에 서서 민주당의 잠재력과 나아갈 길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비상정국 상황 속에도 휴가나 지역구 활동도 포기하고 일치 단결하고 있습니다. 위기에 처할수록 더욱 단합하고 힘을 발휘하는 민주당의 전통과 저력이 되살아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의원님들의 일사불란하고 하나된 모습이 민주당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높여주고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아, 민주당이 지금 걸어가는 길은 국정원 개혁에 대한 국민적 명령의 당위성을 갖고 있다는 점을 확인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국정원 개혁이라는, 그리하여 민주주의를 굳건히 수호해야 한다는 역사적 사명감을 가슴에 품고 어, 뚜벅뚜벅 나갈 것입니다. 아, 불볕더위도 어, 거센 빗줄기도 새누리당과 청와대의 오나, 오만함도 결코 민주당의 의지를, 국민의 열기를 꺾지 못할 것임을 우리는 확인하고 있습니다. 국정원 개혁이라는 국민과 역사가 부여한 책임과 명령을 반드시 수행해낼 것이라는 점을 국민께 약속드리고 다짐합니다. 잠시 후 열 시부터 국정원 기관 보고가 진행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국정원 기관 보고를 넘어서 헌정사상 초유의 초, 최대 최고의 권력기관인 국정원에 대해서 국회가 국민의 힘을 통해서 국정조사를 처음으로 하는 그런 역사적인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 의원총회를 마친 후에 우리 의원님들께서 대거 국정원의 국정조사 현장을 참관해 주셔서 국민적 열기와 국정원 개혁에 대한 민주당의 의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어서 마무리하고 마친 뒤에는 종래와 마찬가지로 점심시간을 활용을 해서 국민 홍보 활동을 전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의원님들의 높은 참여 열기와 의지를 모아주시는 것에 대해서 깊은 마음으로 감사드리고 열심히 저희들도 타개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라는 말씀도 아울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팔월 이일, 삼일 양일간 다양한 수준과 채널의 접촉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공감을 이룬 다음에 어제 팔월 사일 오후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 삼 플러스 삼, 그 여야 원내대표, 수석부대표, 그 다음에 국조특위 간사 간의 협의가 있었습니다. 한 시간 동안 협의를 해갖고 일단 현재 위기에 처해 있는 국정조사를 더 이상 파국적인 상황으로까지 가는 것은 막아야 된다는 공감을 이뤄갖고 보도에 난 것처럼 오늘 국정원에 대한 기관 보고를 받기로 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이고요. 국정원장이 국정조사의 증인으로서 첫 보고하는 첫 그 사례가 될 것입니다. 다섯 시부터 다섯 시 반까지 여야 원내대표, 수석 부대표 간 이 플러스 이 회동을 이어갔습니다. 증인 채택 문제를 제외한 나머지 여러 문제에 대해서는 상당한 합의가 있어서 의견의 접근이 있었습니다. 증인 채택 문제는 저희 당에서 강하게 요구하는, 요구하고 있는 김무성, 권영세 두 사람의 증인 채택 문제에 대해서는 여전히 팽팽하게 대립된 상태였고요. 나머지 증인에 관련해서는 실질적으로 많은 의견 접근이 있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기는 좀 곤란하지만 원세훈, 김용판 두 사람 증인에 대해서는 출석을 담보할 수 있는 국회 차원의, 특히 여당 차원의 실질적인 노력을 한다고 하는 그런 의견 접근이 있었고요. 국정원 전현직 직원들 관련해서는 출석과 발언을 또 국회 차원에서 담보할 수 있도록 여러 노력을 강구하기로 의견이 있었습니다. 기간 연장 문제도 관련해갖고 어느 정도 의견 조율이 있었지만은 최종 합의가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보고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오늘 어쨌든 오늘까지 원세훈, 김용판에 대한 증인이 확정돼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노력을 해갖고 국정이 정상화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김무성, 권영세 증인 채택 문제에 관련해서는 그 필요성과 출석을 담보할 수 있도록 또 합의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
방송사를 제외한 다른 방송사들이 생중계는 물론 녹화 계획도 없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이게 사실입니까? 이거 외적 압박에 의한 겁니까? 아니면 자체적인 판단에 의한 겁니까? 둘 다 정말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지난주에 예고해 드린 대로 오늘부터 이 국조 관련 보도 제대로 하지 않은 방송사 항의 방문 조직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의총이기 때문에 의원님들께 당부드립니다.
그 방송사를 나누어서 항의 방문단을 조직하겠습니다. 의원들께서 바쁘시겠지만 한 분도 빠짐없이 방문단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신경민 최고위원님께서 짧게 또 한 말씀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바로 출발을 해서 국정원 기관보고에 들어가게 되는 관계로 한 말씀만 드리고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원판과 김새 이 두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요. 원판 부분은 어, 동행명령, 그러니까 출석을 해야 되고 증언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고요. 지금 출석을 해야 되는 문제를 강제하는 걸로는 동행명령과 고발이 있고, 증언을 해야 되는 문제에 대해서는 어, 전직 국정원 직원이기 때문에 국정원장의 에, 말하자면 허락, 허용이 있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계속 어, 협상단들이, 원내팀들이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김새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저희들이 왜 김새가 꼭 필요하냐, 아, 김무성, 권영세 두 분에 대해서는 지난 어, 국정조사가 약 이틀 플러스 조금 더 있었습니다. 아, 경찰청 방문이 있었고요. 국정원 기관보고가 파행으로 끝났습니다만 국정원 기관보고하고 해서 이 플러스 조금 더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이 김새 두 분에 대한 위상이 그 사이에는 엔엘엘이나 아, 무슨 오디오 파일 뭐 이 정도인 줄 알았는데 이거보다는 훨씬 더 많은 진전이 있고요. 이분들의 연결고리가 아, 국정원과 경찰청에 또 있다는 이 사실들이 조금씩 드러났고, 이제 아, 이 두 분에 대해서 어, 증인 요청을 하는 것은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엔엘엘은 물론이고요. 어, 이 십이월 십육일 날 있었던 경찰청의 수사 아, 조작, 아, 수사 날조와 관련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협상에서 약간씩 약간씩 아, 여당 쪽의 태도 변화가 어, 눈에 보이는데, 결정적 태도 변화는 아니고 아직도 국정조사를 받겠다는 어, 뚜렷한 어떤 태도 변화, 프레임의 변화를 저희들이 읽을 수 없기 때문에 어, 협상에서 어, 좀 어, 어떤 전환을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원판 이 두 분에 대해서는 어, 지금 재판을 받고 있다는 이유로 변호인들을 통해서 어, 재판을 받을 권리를 주장하는 목소리가 들려오고 있어서 저희들이 이 협상과 달리 매우 우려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국정원의 제목에 해당하는 이 두 분이 빠져, 빠지고 어, 이 국정조사가 진행된다는 것을 거의 생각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원판 두 분에 대해서도 어, 이 재판을 받을 권리를 주장하는 것을 중단할 것을 요청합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지금 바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